아, 사람들은 저마다 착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매우 웃긴 얘기가 있는데요. 아줌마들은 화장을 하면 자기가 되게 이쁜 줄 알고 착각한답니다. 아가씨들은 자신들은 절대 아줌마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착각하고요. 시어머니들은 아들이 결혼해도 아내보다 자신을 더 챙길 것이라는 착각을 한답니다. 여자들은 남자들이 자기와 같은 방향 길을 가고 있으면 저거 저거 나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착각을 하고요. 어, 엄마들은 자기 아들은 자식은 머리가 좋은데 노력을 안 해서 공부를 못하는 거야 라고 착각을 하지요. 사람들은 저마다 크고 작은 착각들을 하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착각 속에서 살고 계십니까? 흔히 사람들은 죽음에 관하여서 갖는 착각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인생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거야. 아마 여러분 주변에도 죽으면 끝이지 뭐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을 많이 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런지 그분들의 삶을 보면 인생 건강했을 때 가장 좋은 것을 취하고 가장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곳에 가기를 희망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생 이제 끝나면 아무것도 없고 그냥 끝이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인생을 살았을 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제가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언젠간 죽습니다. 동의하십니까? <laughs> 동의 안 하시면 뭐 어쩌자는 겁니까? 사람은 언젠간 죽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다면 질문을 드립니다. 그럼 사람은 왜 죽습니까? 사람은 언젠가는 죽는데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죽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학문도 심지어 철학까지도 아직까지 풀지 못한 난제가 있다면 사람 그래 왜 죽는 것일까? 뭐 어떤 사람은 아파서 죽고 어떤 사람은 사고 나서 죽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천재지변이 일어났으니까 죽는 것이지요 라고 답변하지만 사실 그 답변은 질문에 대한 근원적인 해답은 되지 못합니다. 사람은 죽습니다. 이 질문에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는데 유일하게 성경 가운데 사람이 왜 죽는가에 대한 분명하고도 명확한 증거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어찌 보면 처음 또 성경을 읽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정면에 있는 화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성경은 말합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다. 그렇습니다. 인간이 왜 죽는가? 성경이 우리에게 답을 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곳에 오신 분들, 처음 오신 분들, 아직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의 얼굴을 보니 선하게 생기셨고 법 없이도 살만한 분들이신 것 같고요. 살면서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또 선행도 많이 하고 구제도 많이 했을 겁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죄라고 하는 건 도둑질하거나 남의 물건을 탐내거나 남을 죽였거나 거짓말하거나 사기를 쳤다라고 하는 죄를 포함하지만 더 엄밀한 죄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인류 최초의 조상이었던 아담 하와가 저질렀던 죄입니다. 아마도 교회를 다니지 않으셨더라도 아담 하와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 했던 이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로 말미암아 이제 발생된 죄, 우리 교회에서는 그것을 원죄라고 말합니다. 근데 억울하지만 그 죄가 아담 하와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의 자식과 자식과 자손과 자손, 저에게도 마찬가지, 우리 모두에게도 그 죄가 전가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이 문제 때문에 인생의 죽음을 맛보아야만 했다라고 성경이 말하죠. 다시 말해서 인간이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죽음 가운데 인간의 원죄가 있음을 내포하고 숨겨둔 메시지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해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아니, 나와 상관없는 아담 하와의 죄가 왜, 왜 나와 상관이 있으며 그들이 먹었지 내가 언제 먹었냐라고 하면서 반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들이 전도할 때 가장 어려운 대상이 무엇이냐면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했을 때 화를 버럭 내면서 내가 왜 죄인인가 라고 말하는 분들입니다. 어, 두 가지 부류인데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하면 그래요 맞지요 라고 하는 사람은 죄를 정말 많이 진 사람이고, 평상시에 내가 왜 죄인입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법없이 살 사람들이고 얼굴이 굉장히 선합니다. 선행도 많이 하고 자신의 벌이에도 좋은 일들을 많이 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얼굴을 이제 화를 참지 못하며 내가 왜 죄인입니까? 근데 성경에 말하는 죄는 인류 조상인 아담 하와의 죄가 전가된 죄, 오늘날의 우리의 죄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죄의 여부를 해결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죽게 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어떤 이는 영원한 형벌을 얻게 되는 그 중요한 기점이 바로 아담 하와가 저질렀던 원죄라고 하는 것이죠. 서도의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 하나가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야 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친한 친구의 아버님이 계셨는데 예수님을 철저하게 믿지 않는 분이셨습니다. 그분 역시 야, 인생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야. 그냥 묻혀서 혹은 화장되어서 재가 되면 그것으로 끝이야 라고 신학생인 저에게도 강론을 하신 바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의 어머니께서 조금 이른 연세에 소천하셨습니다. 고인이 된 아내의 화장터 앞에서 남편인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면서 어 이제 화장터 앞으로 들어가는 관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바로 옆 좌석에서 들었습니다. 여보, 여보, 고생 많았네. 이제 더 좋은 곳에 가서 편히 쉬구려 라고 하셨습니다. 인생 끝나면 그것으로 끝이다 라고 했는데 어, 더 좋은 곳에 가서 편히 쉬십시오 라고 하는 말을 보면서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최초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본향에 대한 그리움, 어, 다시 얘기한다면 귀소 본능에 대한 것들을 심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다 되고 죽을 나이가 되면 인생의 끝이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 인생이 끝나면 어딘가 무엇인가 있겠지라고 하는 마음으로 누구는 두려워하고 누구는 그, 그 죽음을 기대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귀소 본능의 마음, 누구는 조금 빠르게 작동하여 그 귀소 본능을 되찾아 예수님을 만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더디 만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죽는 그 순간까지 그 귀소 본능이 발동하지 않아 예수를 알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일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김포 구원의 감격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 왜 우리가 여러분들을, 바쁘신 여러분들을 굉장히 바쁠 것 같아요. 사업하느라고 바쁘시고, 또 육아에 바쁘시고, 또한 친구들과 교제에 바쁘시고, 또 여러 가지 뭐 또 주변의 사람들과 약속들 있는데 이거 두 달 전에 얘기는 듣긴 들었는데 이거 취소할 수는 없고, 또 어머니 아버지의 또, 또 청이고, 또 그래도 우리 형님이 이제 앞으로 유명한 목사님 되실 분인데 내가 또 안 가면 어떻게 되나, 그래도 우리 친구 전도사님이 그토록 관심을 가져주었는데 내가 안 가면 어떻게 되나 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을 텐데요. 두 달 전에 저희가 오늘 이 시간을 계획하면서 제가 이 자리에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달 뒤에 우리가 초대할 사람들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봅시다. 그 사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마음속에 새겨봅시다. 그리고 그 사람이 오던 오지 아니하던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두 달 동안 열심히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다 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옆에 한번 얼굴들을 볼까요? 초대하신 그분들, 어머니, 아버님, 혹은 형님, 친구, 그분들의 기도와 또한 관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되는 것이죠. 아닙니다. 제가 오늘 친구의 약속이니까, 부모님의 약속이니까 제 스케줄 다 비워두고 온 거예요 라고 말씀하실 수는 있겠지만 우리의 인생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지 않았다면 아무리 여러분들이 오고자 할지라도 이 자리에 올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모쪼록 과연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바쁜 여러분, 공사 다 망한 여러분들 더 주무셔야 되고 더 휴식해야 되고 또 골프 라운딩도 가야 하고 여러 가지 사교 모임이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강권해서 나를 이곳에 부르셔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짧은 시간이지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새기고 돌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제 기억, 저는 모태신앙인데요. 제 기억으로 이 말씀을 제 지식으로 인지해서 들었던 적은 어, 일곱 살 때 유치부 시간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십육 권의 여러 가지 내용으로 합쳐진 것을 우리는 성경이라고 하는데, 저는 성경 육십육 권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남겨두신 말씀이다 라고 믿습니다. 그 중에서 핵심 중에 핵심 한 구절을 꼽아라 라고 말한다면 방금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시간 없는 여러분들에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설명할 수는 없고 단 한 구절만 빠르게 이야기하고 보내야 한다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뒤에 있는 구절을 말씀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러브레터가 되는 것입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한 번만 저 말씀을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제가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어렵지 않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조금만 집중을 하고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은 다 죽을 존재다. 인간은 다 이 땅 가운데서 망할 존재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아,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무슨 하나님이라는 분이 창조하신 인간을 망하도록 내어버려 두는가 라고, 정말 인간을 저렇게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지라고 의문을 품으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합리적인 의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찌 인간을 망하도록 내어버려 두실 수 있어? 그런데 실은 여기서 오해 역사가 시작이 됐는데, 사실 망하도록만 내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방금 이 말씀을 통해서도 증명되는 것입니다. 되려 망할 수밖에 없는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측은히 여기셔서 당신의 유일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영생을 위하여 희생의 제물로 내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또 다음과 같은 상식적인 반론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니 처음부터 그러면 그렇게 만드시면 될 것이지 왜 일을 어렵게 만드셨습니까? 굳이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까지 죽여가면서 왜 그렇게 일을 복잡하게 만드셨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누구나 다 망하지 않게 하시면 처음부터 안 되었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겠다. 그러나 이 미스테리를 해결하려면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약속 혹은 언약이 있었던 아주 오래전 사건으로 돌아가야 하는데요. 때로는 인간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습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고 남을 미워하기도 하고 거짓말로 남을 이용하기도 하고 남의 것을 빼앗기도 하고 혹은 다투기도 하고 시기도 하고 남을 죽이기도 하는 것이죠. 이처럼 사람이 죄를 범하게 될 때 그것이 어떻게 사해지는가에 대하여 하나님이 인간에게 언약하신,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그와 같은 죄를 범하게 되는데 그 죄를 짓고로 살아갈 수는 없으되 그 죄가 사해지는 것은 바로 이러한 방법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성경에 있는데, 바쁘니 그냥 성경은 생략하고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죄가 사해지려면 흠이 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잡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 앞에 자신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이러이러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죄를 득죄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어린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의 머리에 손을 얹고 이제 기도를 하게 되죠. 하나님, 이 연약한 인간이 이런 이런 죄를 행하게 되었는데 이 어린 양을 하나님 앞에 번제의 제물로 드리오니 이 불쌍한 영혼을 구제해 주십시오. 이 불쌍한 영혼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한 다음에 그 어린 양을 잡아 죽입니다. 그리고 번제라고 하는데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될 때 그 인간이 지었던 죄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었던 거죠. 다시 우리는 원죄로 돌아가야 됩니다. 여러분이 의지했건 의지하지 않았건 우리에게는 누구나 다 원죄가 이제 전가되었던 거죠. 처음부터 죄입니다. 죄인은 다 죽습니다. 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대로 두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나님이 작정하셨습니다. 근데 죄를 그냥 말로 용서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한 값이 치루어져야 하는데 어떤 이가 그 값을 치러야 되는가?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죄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한 마리의 어린 양과 같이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원래의 죄가 이제 깨끗하여 지게 되는 일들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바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완전히 깨끗하여져서 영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개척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왜 우리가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초청했느냐? 이 하나님의 러브레터를 우리의 목소리를 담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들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어, 저희 형님도 아들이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형님도 교회를 가는 둥 마는 둥 합니다. 늘 마음이 속상합니다. 그래서 만날 때마다 기회가 될 때마다 늘 복음을 전하지만 아직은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던 것인지 아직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은 갖지는 못하지만 늘 우리는 러브레터를, 하나님의 러브레터를 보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친구를 통해 또한 가족을 통해 어, 러브레터가 전해지게 되는 것이죠. 어, 초대되어 오신 분들은 이 말씀을, 이 편지를 들으시면 되고요. 초대하신 분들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님의 러브레터를 사랑하는 지인들에게 읽어주기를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아무개 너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토록 살 수 있게 될 것이야. 어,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많은 무신론자들이 죽으면 그것이 끝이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죽는 임종의 순간에 가면 그것이 끝인데 뭘 저렇게 두려워하나, 뭘 저렇게 괴로워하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우리 인생이 끝나고 우리 생명이 끝나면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는 하나의 증거가 되는 것이죠. 모쪼록 인생의 끝이 우리 모두가 다 맞이하게 될 텐데 사랑하는 친구가 경험했던, 사랑하는 부모가 경험했던, 사랑하는 형제가 경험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인생 끝 말미에 행복으로 그 끝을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다양한 세상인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세상에 그냥 불평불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나만 당하는 것 같고 나만 손해보는 것 같고 나만 힘들게 사는 것처럼 여겨져 피해망상에 빠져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세상 살기 정말 힘들구나라고 하면서 술로 인생을 망가뜨리는 사람들도 쉽게 보죠. 아내와 남편과 늘 다투기도 하고 가정에 소홀해가며 사는 분도 있는가 하면 이내 살기가 어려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들도 주변에 적지 않게 보게 됩니다. 그 아까운 목숨을 끊습니다. 그것을, 그것을 끝으로 그냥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착각이 가져다 준 슬픈 결과이죠. 정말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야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온통 어둡게 보이도록 한 것이죠, 사탄이. 그래서 세상 온통 생맥 환자와 같이 그냥 어둡게만 보이게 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을 희망 없이 살아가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요 여러분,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던 믿지 아니하던 우리가 죽게 되면 영원한 형벌과 영원한 삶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삶이 있다라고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인들 혹은 예수쟁이이기 때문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그렇게 그렇게 어, 말씀드리고 권면하고 또 재촉하기도 하고 모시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나온 것은 이 귀중한 하나님의 러브레터를 여러분들에게 직접 들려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초대했는데요. 죽음 이후의 길, 죽음 이후에 나누어지는 길은요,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좋은 일을 했느냐, 착한 일을 했느냐, 남들에게 선을 베풀었느냐에 따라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형벌이 나누어지지 않는다. 다시 말해 도덕적인 판단과 근거로 영생과 영벌이 나누어지지 않고 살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우리 영원한 인생이 갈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고 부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사랑하는 모든 일들과 함께 우리가 꿈꾸는, 우리가 희망하는 저 천국에서 함께 눈뜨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